안녕하세요, 깹이입니다. 저 오늘은 대구에 있는 돼지갈비집 중에 노포로 유명한 갈비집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현지인 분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 저도 이제 검색을 해보다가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들어서 한번 와봤어요. 들어가 볼까요? 완전 노포 느낌이에요. 부용지게촌 여긴데 안에 사람이 지금 엄청 많대요, 손님이. 어떡해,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어떡해. 밖에서 잠깐 냄새 맡았는데 미쳤어요. 와, 손님 많은 이유가 있네. 와, 대박. 지금 너무 기대가 돼요. 아, 완전 마, 완전 맛있는 냄새 나서. 근데 어르신들이 많아요. 진짜 약간 동네 분들 느낌? 그리고 솔직히 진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가격을 조금 있다가 오픈할게요. 맛을 보고 그 가격에 그 맛인지 아니면 퀄리티가 미쳤는지. 기본 차는 뭔가 특별한 게 없는데 뭐 드디어 마이크가 돼. 잠깐 안 돼가지고. 아, 네, 미쳤어. 진짜 맛있겠다. 와, 돼지갈비. 어, 진짜 돼지갈비야. 뒤집어주세요. 와, 와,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기본 찬이 많아서 일단 먹어볼게요. 얘는 구워야 되는 거지? 고구마. 고구마 좀 굽고 시원하게 물김치. 맛있는데? 상추만 이렇게 나오는 것도 오랜만이다. 맛있어. 못 참겠는데 고구마 일단 먹어봐야겠다. 쌈장에 찍은 고구마 맛있을까? 와, 단짠 미쳤다. 고구마가 되게 달달한데 된장이 진짜 짜요. 약간 집된장 느낌? 잘 익어서 하나 먹어볼게요. 못 참겠어. 와, 맛있다. 음.
와, 미쳤다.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일 인분에 무려 이백 그램. 오천 원? 오천 원이에요. 근데 맛이 미쳤다. 일단 고기 자체가 되게 두툼한데 이제 진짜 갈비 부위라서 기름기도 많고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고 고소해요.
이건 안 잘라줘.
그리고 간도 딱 그냥 돼지갈비, 돼지갈비 맛이야. 막 너무 요즘에 그런 단짠단짠 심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옛날 어릴 때부터 먹던 맛? 진짜 맛있다. 아, 상추랑 먹어봐야지. 근데 왜 이렇게 크게 썰었어?
이게 더 주지 마. 이거 너무 다 구워서 이게 이렇게 더 주면
고기가 두툼해서 진짜 입안 가득이다. 와, 너무 맛있는데?
더 주면
쌈장이랑 먹어봐. 쌈장도 엄청 진해가지고 맛있어. 맛있지? 깻잎을 때려. 때리고 상추 올리고 고기는 두 점.
언제 시켜줄 거야?
마늘에 쌈장까지. 가성비가 진짜 미쳤어요. 최근에 먹어본 고깃집 중에 돼지갈비는 제일 맛있는 것 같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 고기가 한 입에 가득 들어가 있는 이게 두툼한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오 인분 거의 다 먹어가서 삼 인분 더 시켰어요. 어, 양이 많아. 이번에는 쌈장에, 쌈장이 맛있더라고. 돼지갈비 쌈장 잘 안 찍어 먹는데 쌈장이 너무 맛있어서. 음, 맛있네.
아니면 두 잡아줄까? 아빠 다리 해야지. 아빠 다리. 응?
음, 한 시인데, 낮 한 시. 테이블마다 소주병이 한 네 병씩 있어요. 네다섯 병. 술을 많이 드시네.
어, 고구마도 완전 중독성 있어. 단체로 오신 분들이 많나 봐요. 저기 제 테이블 밥 여덟 개, 막 된장 다섯 개 시키시고 이러는데 고기가 조금 다 익었어. 아, 딱 봐도 촉촉해 보여. 음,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되게 섬세하시네. 뭐 이제 애기 있다고 된장 조심하라고 그러시고 막 선풍기 계속 시원하도록 옮겨주시고 사장님이 기본적으로 되게 친절하세요. 벤치를 한번 먹어볼까? 벤치. 아, 일단 된장이 맛있어서 기대돼. 옛날 된장일 것 같은 느낌인데. 오, 뜨끈뜨끈. 뜨거울 것 같아. 옛날 맛. 여기가 간이 세지가 않네. 간이 세질 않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와,
나 많이 먹을 거야. 많이 많이.
돼지갈비가 원래 또 밥에 얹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흰쌀밥에. 음, 사만 원. 팔 인분 먹었는데 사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진짜 아, 그 전에 이 동네 살 때 미리 알았다면 왔을 텐데 우리만 몰랐나 봐. <laughs> 다들 현지 여기 근처 사시는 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막 밥 먹으러 왔다, 어, 여기 있었냐면서 막 그러시고 하던데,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배 터지게 진짜 양이 너무 많았어요. 일 인분에 이백 그램이라서 와, 진짜 이렇게 사만 원에 제 가족이 배 터지게 먹었다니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제가 다음에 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